카메라 앞에 선 대통령, 이어진 대국민 사과, 깊이 사과드립니다. 이는 당시 대통령을 향해 국민이 원했던 말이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1997년 한국 경제는 정말 말 그대로 연속 펀치를 맞고 있었습니다. 기업들이 하나둘씩 쓰러지기 시작했는데 그 시작이 한보 사태였죠. 여기서 신뢰가 무너지니까 설마 저 기업도? 하는 불안이 퍼졌고 곧바로 기아가 부도 위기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어 삼미니 진로니 이름만 들어도 꽤 큰 기업들이 줄줄이 넘어가면서 시장 전체가 완전히 얼어붙었죠. 게다가 외국 투자자들은 한국 상황이 위험하다고 판단하고 자금을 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국이 가진 달러가 빠르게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했고 국가가 필요한 외환 자체가 부족해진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이 시기엔 정말 나라 전체가 하루하루를 버티는 느낌이었죠. 결국 1997년 12월 3일 정부는 국제통화기금 IMF에 손을 내밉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빌리는 문제가 아니었죠. 한국 경제 전체의 방식, 구조, 체계를 통째로 뜯어 고치겠다는 조건이 붙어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조건들은 국민들에게 큰 충격을 줬습니다. 기업 구조조정이 시작됐고 많은 회사들이 문을 닫게 되면서 일자리가 사라졌죠. 자산 가격도 곤두박질 쳤습니다. 당시 한국 사회는 겉으로 드러난 경제 수준보다 훨씬 더 큰 충격을 내부에서 겪고 있었던 셈이었죠. 이런 상황이 이어지던 1997년의 오늘 날짜인 12월 11일 김영삼 대통령은 국민 앞에 서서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대통령인 저의 책임입니다. 국민 여러분께 깊이 사과드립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사과가 아니라 이 위기는 정말 국가 전체가 흔들리는 사태다 라는 걸 공식적으로 인정한 순간이었습니다. 국가 최고 지도자가 경제 실패에 대해 직접 책임을 언급하고 사과했다는 건 그만큼 위기가 심각했다는 뜻이었죠. 그렇다면 한국은 왜 이렇게까지 위험한 상황에 몰린 걸까요? 사실 한국 경제는 겉으로 보기에 고속 성장 중이었지만 그 속을 뜯어보면 문제가 계속 쌓이고 있었습니다. 기업들은 덩치를 키우기 위해 빚을 과하게 끌어다 썼고 정부의 금융감독은 이 빚이 어느 정도인지 제대로 파악조차 못했죠. 게다가 외국에서 빌려오는 돈도 대부분 단기간에 갚아야 하는 돈이었습니다. 그런데다가 자본시장을 빠르게 개방하면서 위험한 자금까지 대거 들어오게 되었고 이 자금이 한꺼번에 빠져나가니까 경제가 정말 순식간에 무너진 겁니다.
즉, 한국 경제는 겉모양은 멀쩡해 보여도 내부는 빚으로 지탱되는 구조였고 작은 충격에도 금이 갈 수밖에 없는 상태였던 거죠. 김영삼 대통령의 사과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IMF와의 합의가 본격적으로 실행되면서 한국은 큰 변화를 겪게 되죠. 금융 시스템을 처음부터 다시 세우고 기업 지배구조를 고치고 고용 구조가 바뀌고 외환과 금융시장이 완전히 개방됩니다. 고통스러웠지만 이 시기를 거치면서 한국 경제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체제로 전환됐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의 한국 경제 구조가 바로 이 시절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셈입니다. 그래서 1997년 12월 11일 대통령의 사과는 단순한 공식 발표가 아니었습니다. 국민이 겪고 있는 고통을 인정하고 한국 경제가 어디서 잘못됐는지 드러내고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죠. 그리고 그날 이후 한국 경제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걷게 된 겁니다. 실패의 쓰라림과 동시에 더 단단한 시스템으로 재편되는 과정이 시작된 거죠. 40대 이상이 기억하고 있는 IMF, 다시는 있어선 안 될 경제 위기겠죠. 그리고 앞으론 대통령이 대국민 사과를 할 잘못도 저지르면 안 되고요. 지금까지 당신이 어쩌다 마주친 경제 이야기, 어쩌다 경제 이하늘이었습니다.